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3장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13장은 지금 두 짐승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년 대환란 중에 후 3년 반, 뒤에 있는 후 3년 반에 있는 그 환란에서 이야기합니다. 두 짐승, 어제 땅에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무엇을 이야기한다고 했었죠? 대적하는 적 그리스도, 그런 나라, 그런 사람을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11장은 두 번째 그 짐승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 어제는 바다에서 올라왔고 오늘은 땅에서 올라오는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또 다른 짐승, 대적자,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특징이 무엇이라고 했어요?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지만 말은 어떻게 한다고? 용이 뭐라고 했죠? 사탄, 용처럼 말을 하더라. 계속해서 보여주는 그림은 무엇이에요? 이 사탄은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하고 흉내내고 있다는 겁니다. 겉은 어린 양 같지만 사탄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때 잘 분별해야 합니다. 겉만 보고는 알 수 없어요. 진짜 교회인가 가짜 교회인가, 진짜 선지자인가 거짓 선지자인가, 진짜 목사인가 가짜 목사인가 겉으로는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하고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12절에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 첫 번째 어디 바다에서 올라온 그 짐승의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다. 첫 번째 그 땅에 바다에서 올라온 그 짐승의 권세를 받아서 지금 땅에서 올라온 사람이 그대로 그 권세를 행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지금 무엇을 모방하고 있어요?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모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근데 용, 그리고 첫 번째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오늘은 그 권세를 받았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 이 삼위일체도 역시 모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가 한마디로 하면 거짓의 아비라고 하고 미혹하는 영, 속이는 영이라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모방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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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13절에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한다. 여러분, 마지막 거짓 선지자 사단도 능력이 있어요. 그 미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하늘에서 불도 끄집어 내리게 한다고 합니다. 그 목적, 이적이 목적이 무엇이에요? 14절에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게 하려고, 미혹하게 하려고. 여러분, 지금도 성령의 역사, 기적과 이적은 일어납니다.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기적과 이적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살펴봤었는데 사도행전 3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구시 시간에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다가 성전 미문 앞에 있던 앉은뱅이를 고치는 사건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그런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는데 그 기적과 이적으로 사람들이 몰려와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하죠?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내 경건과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이름을 성하겠다. 그래서 뭘 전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 분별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막 그런 기적 은사 사역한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은사, 그 기적의 목적을 보면 알아요. 누가 드러나고 있는가? 그것을 통하여 그 사역을 하는 사역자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드러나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지금 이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의 기적과 이적은 목적은 무엇이에요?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도 여전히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것에, 현상적인 것에 미혹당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혹해요.
그래서 또 뭐라고 하냐면 14절 중반에 보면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우상을 만들라는 거예요. 첫 번째 그 짐승이 죽었다 살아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모방했다고 했어요. 그 짐승을 위하여, 적그리스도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고 미혹합니다. 근데 15절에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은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니라. 어떤 일이 벌어져요? 우상을 만들었는데 첫 번째 짐승이 우상에 생기를 주니까 그 짐승의 우상이 말을 하게 된대요. 여러분, 이런 능력도 마지막 때에 나타나게 되는 거죠. 왜요? 다 믿는 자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마지막 재림 직전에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미혹하고 어떻게 합니까? 또 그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우상을 통하여 말하게 하는 그런 눈으로 봐요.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고 우상을 만들었는데 그 우상을 말을 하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미혹당하겠어요. 그런데 미혹당하면 미혹당한 대로 나중에 몸 멸망당하지만 미혹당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 짐승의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며칠든지 다 죽이게 되는 그 핍박을 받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욱이 16절에 보면 그가 모든 자, 그가 누구예요? 지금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그가 모든 자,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 여러분, 표를 받게 한다. 지금 이것도 뭘 모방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입맞은 14만 4천 명의 하나님 백성들을 모방하는 거예요. 사탄이 지금 자기를 따르는 사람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표를 받게 해요? 그 표를 받게 하는 목적이 있는 거죠. 17절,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표 받은 자는 사탄을 따르는 자라고 지금 그걸 입맞은 자처럼 하는 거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그 표를 받지 않은 사람은 뭘 못하게 한다고요? 매매를, 이 사고 팔게 하는 경제적인 활동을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18절에 지혜가 여기 있으니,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지혜가 지금 필요하다는 거, 지혜가 필요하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던 그 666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마에 표를 받았는데 그것은 666의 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이 표 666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막 666에 대한 해석도 많이 하죠. 예전에는 매매를 못하게 한다고 해서 뭐라고 했어요? 신용카드다. 신용카드가 나오면 이게 짐승의 표니까 막 예전에는 신용카드를 쓰면 안 된다. 지금은 뭐 바코드, 지금은 뭐라고 하죠? 베리칩. 지금 막 손에 하면 그냥 지나만 가면 앞으로 그런 세상이 온다고 하죠. 노인들이나 어린이들도 칩, 뭐 강아지 동물도 칩을 심어가지고 병원 가고 다 인식하잖아요. 앞으로는 그냥 뭐 신용카드고 뭐 안 가져가고 그 마트만 갔다 물건 오면 저절로 계산되고 그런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뭐 666의 표니까 그런 걸 받으면 안 된다, 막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지금 누구에게 먼저 주어졌어요? 지금 초대교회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거죠. 그런데 그때 그 사람들이 신용카드니 뭐 바코드니 베리칩 이해할까요? 그게 아닌 거죠. 일단은 이 시대 사람들에게 이해가 되는 거죠. 지금 핵심은 뭐예요? 그 사람들이 그 짐승 사탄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 표를 받지 아니하면 매매를 하지 못하게 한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냐면 경제적인 불이익을 주겠다는 거죠. 언젠가 살펴봤습니다. 이 시대에는 그 지역마다 협동조합 길드들이 많았어요. 경제활동에 참여하려면, 먹고 살고 물건 사고 팔려면 이 협동조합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만 먹고 사는 문제, 사고 파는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그 협동조합마다 다 우상들이 있는 거죠. 그 협동조합마다 섬기는 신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탄, 그 두 짐승 거짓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자는, 표를 받지 않는 자는 그 먹고 사는 문제 조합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 한마디로 경제적인 제재를 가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주어졌을 때 황제가 도미티아누스 황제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도미티아누스 황제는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했고 자기를 숭배하라고 했습니다. 숭배하지 않는 사람을 숭배하기 위해서 대대적인 경제 제재를 가했어요. 그 길드에 못 들어가게 하고 경제적인 불이익을 줘서 자기를 숭배하게끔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666이 무엇입니까? 다양한 해석이 있지만 18절은 뭐라고 했어요? 지혜가 필요하다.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다음에 뭐라고 하고 있어요? 그것은 사람의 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수, 그의 수는 666, 666이다. 사람의 수다. 지금 전체적인 흐름 가운데 보면 돼요. 지금 숫자 7은 어떤 숫자죠? 완전수, 하나님의 숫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사단 마귀는 삼위일체도 모방하고 어린 양을 모방하고 다 모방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입맞은 자의 숫자가 14만 4천이라고 했습니다. 그거는 완전하고 충만한 수라고 했어요. 근데 666은 14만 4천에 비하면 작은 수고 6은 사람의 수라고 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사탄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모방하지만, 하나님을 모방, 삼위일체도 모방하고 모방하지만 무엇을 얘기해요? 사람의 수다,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흉내만 낼 뿐이고, 입 맞은 것도 흉내내고 삼위일체도 흉내내고 기적도 흉내내고 죽었다 살아난 것도 흉내내고 다 흉내내지만 흉내만 낼 뿐이고 사탄은 완전하지 않다, 무서워할 필요 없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완전하지 않지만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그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지킨다는 것을 지금 이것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 지금도 성령 사역한다는 사람들, 막 기도한다는 간다는 사람들은 그 거기에 막 기적과 이적이 있어가지고 막 거기서 사람들이 몰려들이는데, 우리는 기적과 이적을 따라다니지 않고 무엇을 따라다녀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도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초대교회가 기적이 상식이 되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베드로가 기적했을 때 왜 이 일을 놀랍게 여기느냐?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초대교회 가운데 그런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요. 그걸 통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높여지는 거죠. 저는 우리 아둘람처치 사역 가운데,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이런 기적과 이적이 많이 나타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사람들이 그 교회 가니까 뭐가 있다, 뭐가 있다. 그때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 누구를 드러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 시대에도, 그 예수님의 제자들도 서신서 시대에도 그렇게 몰려 들어왔을 때 거기에 복음을 전했을 때 복음이 힘있게 능력 있게 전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늘 기억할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오직 예수 주님 영광. 사람이 드러나면 안 되고 교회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주님 영광. 여러분이 지금 먹고 사는 것, 사업하는 것, 돈 벌려고 하는 목적, 자녀 키우는 목적, 모든 목적이 무엇이 돼야 돼요? 오직 예수 주님 영광. 내가 드러나기 시작하고 사람이 드러나기 시작하면 우리는 이 타락의 길로 걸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사단은 미혹할 것입니다. 막 돈으로 유혹하고 뭘 유혹하고, 그때 늘 기억한 것은 우리는 그런 현상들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주님 영광 위에 살아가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두 번째는 믿음 때문에 오는 핍박을 두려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왜 썼다고 했어요? 장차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냥 잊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그대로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수 믿을 때 핍박도 두려워하지 않겠지만 또 무엇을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은요, 경제적인 불이익, 경제적인 불이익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입니까? 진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내가 경제적인 손해를 보고 살아가는 사람, 경제적인 불이익을 당했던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때 이 경제적인 불이익을, 너 예수 믿어 안 믿어? 그러면 이 매매하지 못하게 한다. 경제적인 불이익을 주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실제적으로 이것 때문에 배교하는 일이 많이 벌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게 실감나지 않아요. 내가 지금 예수 잘 믿고 있는데, 근데 지금 우리 삶을 돌아볼 때 내가 지금 헌금 생활, 예를 들면 헌금 생활을 잘하고 있는가? 마땅히 주님 앞에 약속한 것을 잘 드리고 있고 잘 구별하여 드리고 있는가? 지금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풀고 하는 것을 잘하고 있고 아까워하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 지금 헌금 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아까워하고 있으면 나중 때요, 경제적인 대대적인 불이익을 준다고 하면 다 돌아섭니다. 지금 이것도 못하는데 나중대에서 너 예수 믿을래? 돈 불이익 받을래? 다 돌아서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잘 살 때, 오늘 믿음 지키며 살아갈 때 그때도 믿음 지킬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장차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돈 계산하지 않습니다. 계산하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 사랑하는 말미암아 계산하지 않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오늘 지금부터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에 매이지 말고 마음껏 드릴 수 있는 것 주님께 드리고 또 감동 주실 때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풀고 섬길 수 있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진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순간에 너 그 표 받지 않으면, 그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경제적인 불이익을 당할 거야. 그때 지금 믿음 지키면 그때도 믿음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대로 정말 그 주를 위하여 살아가고 정말 계산하지 않고 주를 사랑하기 위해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